응.
저리로 가. 야, 그거 꼭 묶어야지. 그 이빨이 그. 이 새끼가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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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이렇게 봐, 일로. 와, 와, 고추 한번 보자, 고추.
아, 하자. 아. 그, 들고, 이래 들고. 아니, 아니, 고개를 이래 들어. 하지 마! 그러면 안 돼! 이빨 저거 한다. 다친단 말이야. 하지 마. 어?
야, 일로 와, 일로. 너 저 자동차 갖고 와, 자동차.
아, 아. 좀.
음, 자, 하자.
은채야, 을 하면 안 된단 말이야. 이, 그래, 그렇게 해야 돼.
이래, 이래, 자, 이래, 이래 해야지.
그래, 그렇지. 이, 쏠아가지고 이빨이 저거 되나?
그래, 빠지나 안 빠지지.
밑에 이빨을, 아니, 밑에 입술이, 그, 묶어갖고 안 되고, 입술이, 은채가 입술을 갖다가 올린단 말이야.
두 번 묶어, 두 번. 자, 자.
그래서 그래. 살짝 벌려도 돼, 은채야. 그래, 그렇게.
그래. 너 이빨 안 아파?
안 아프다 하는데.
가만있어.
시원하지? 가만있어. 눈 감고.
<laughs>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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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요, 떼지나 이래 툭 쳐야지. 알을 이래 툭 치듯이 밀고 당겨야 되는데.
야, 있어봐. 하나, 둘, 셋. 빨리 찍어.
아, 그니까.
아, 해봐.
안 된다.
안 찍었어?
아, 못 찍었어.
찍어줬네. 아, 다시.
아니야, 못 찍었어.
다시, 아. 어.
하나, 둘, 셋.
아, 다 있어, 다시.
그건 안 되는 것 같다.
자.
아, 뽑았네.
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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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.
아, 어.
이, 이, 예, 희나.
엄마 봐, 엄마 봐, 엄마 봐, 엄마 봐.
엄마 봐.
이.
이. <laughs> 자, 몰라, 행게 가서 헹궈.
<laughs> 물로 헹궈라.
꺼라. 이거 눌러, 이거.
이거?
어, 요거, 요거 눌러, 이거.
이거?